네, 이 화단에 만들어 놓은 꽃들도 좀 있고, 여기 실릭스가 이쁘게 폈네요. 바람개비도 좀 달아놨고요. 저희가 너무 더워서 이렇게 그늘막도 좀 설치를 해놨습니다. 블루베리가 잘 크고 있죠? 또 올해는 많이 달려가지고 많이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지난번에 양파 수확한 거 다시 한번 널어놨고요. 그 다음에 양파 수확한 자리에 이렇게 제초 매트를 깔아서 풀이 안 나도록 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밭은 어, 마늘을 세 종류를 심었어요. 처음에 있는 거는 이제 홍산 마늘 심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육종 마늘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스페인산 난지형 마늘을 심었었는데, 난지형 마늘 좀 일찍 캔다고 해서 이렇게 수확을 했습니다. 그래도 제법 알이 작지 않고 크게 잘 난 것 같아요. 크게 병 없이 잘 컸습니다. 그리고 상추들은 진짜 빨리 자라네요. 대파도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구마도 좀 잘 자라는 자라는데 죽은 게 너무 많아서 좀 걱정이 되네요. 그 다음에 완두콩도 이제 좀 있으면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번 주에 조금 몇 개 따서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네, 많이 컸네요. 깨들도 다시 잘 살아났고 <laughs> 양상추가 엄청 컸습니다. 콜라비 지난주에 세 개 정도 수확했는데 올해도, 에, 오늘도 좀 딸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아, 깍두기 담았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고추는 거의 매번 비슷하네요. 그리고 옥수수. 와, 옥수수 처음 심은 게 제 목까지 오게 컸네요. 이제 진짜 많이 컸네요. 지난주 심었던 서리태 콩은 아직 소식이 없습니다. 그리고 감자들이 확실히 이제 수확할 때가 돼가고 있어요. 점점 노래지고 쓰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양파, 자생 양파들은 이렇게 좀 묶어줘서 널어놨고 이제 잘라야 될 것 같네요. 네, 역시나 양배추, 어, 양배추들, 브로콜리 다 잘 크고 있고요. 네, 방울토마토들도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이 엄청 달리고 있는데 아직 빨개지지는 않았어요.
If you've ever been in love before, I know you feel this beat.
빨개지면 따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If you know it, don't be shy.
가지도 크기는 커 보이는데 아직 달린 건 없고, 네, 애플 수박이 덩쿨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호박도, 호박이 제일 잘 크는 것 같네요. 이거는 미니 애호박이랑, 아, 미니 단호박이랑 그냥 단호박, 그 다음에 애호박 이렇게 세 개 심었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참외, 수세미, 오이, 이것도 수세미, 네, 얘는 청오이. 네, 뭐 매주 보니까 뭐 이제는 다 이름들을 알 것 같아요. 더덕, 부추, 부추밭에 잡초가 엄청 많네. 빨리 뽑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아, 그리고 한 가지, 저희 애플 미니 사과, 미니 애플 알프스 오토메라는 건데 계속 위로만 크고 있어서 사과가 안 열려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이렇게 가지들을 이렇게 유인을 해줘야 여기서 사과가 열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유인추들도 좀 사서 이제 묶어주려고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